인류가 이때까지 발명한 모든 기술이나 산업, 모든 걸 더 뛰어넘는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 게놈 산업이다. DNA가 길게 연결이 돼서 30억 쌍 염기서열로 된 하나의 덩어리로 묘사되면 그걸 게놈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우리를 잃고 조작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암도 치료할 수 있고 치매도 치료할 수 있고 수천 년 살 수도 있고 이런 모든 게 게놈에서 시작되는 거죠. 저는 유니스트의 생명과학부의 교수로 있는 박종화고요. 벤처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최초의 인간 게놈을 저희들이 해독을 하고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동물 쪽으로는 제 동료들이 호랑이 게놈, 고래 게놈을 이제 세계 최초로 해독을 했습니다. 대학교 86년에 들어가서 두 달 만에 자퇴를 했습니다. 대학이라는 데가 이제 저는 이제 사람들이 막 연구를 하면서 이렇게 즐기고 하더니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게 된 거죠. 점수에 계속 연연해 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친구들이나 뭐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안 맞았죠. 저는 의미를 못 느꼈습니다. 그렇게 사는. 1년 정도 영어 교육을 하고 6개월 만에 군에 입대를 했고요. 30개월 마치고 제대를 했고 그 사이에 군대에 있으면서 제가 영국의 아버딘 대학이라는 곳에 동물학과를 지원해서 들어갔습니다. 4년 맨 마지막에 시험을 치는데요. 그 시험 치는 그 과목이 4년 동안 배운 거를 문제를 냅니다. 재밌죠? 그러니까 이 뭐냐면 4년 동안 배웠으면, 제대로 배웠으면 4년 동안 한 모든 문제가 다 나오니까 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절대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는 1등급이라고 그래서 A 받는 사람이 뭐 20명일 수도 있고요. 100명 중에. 어떤 때는 한 명도 없을 수도 있고 철저히 절대평가입니다. 영국 교육이 다 그런데 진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당신이 상대적으로 누가 뭐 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지 사실과 어떤 진실에 기반을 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이제 케임브리지에 이제 박사를 하러 가게 됐는데 그 계기도 굉장히 특별했습니다. 어느 사람이 이제 네이처라는 저널에 이제 글을 써서 편지를 하나 썼습니다. 내가 편지를 써고 나는 관심이 있고 DNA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고 이제 편지 교환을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이 자기 랩에 내려보라고 그래서 이제 보니까 케임브리지에서 갔는데 가서 그 사람을 보니 그 사람이 아론 클룩이라는 사람인데 노벨상 받은 사람이고 세계 최초로 이제 RNA라는 구조를 밝힌 사람입니다. 노벨상 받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 제가 그때 이제 깜짝 놀랐던 게 커뮤니케이션 하면 통하는 사이구나. 자기가 원하면 그게 되고 옆에 사람들이 그거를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시스템인 거죠. 결국 이제 제가 그 연구소에 이제 박사를 하게 들어가게 됐거든요. 그게 이제 지금도 충격입니다. 영국 케임브리지에서 박사를 마치고 하버드의 조지 처치 교수 랩에 갔습니다. DNA를 더 연구도 하고 이제 노화를 극복할 수 있는 연구를 해보자고 갔는데 제일 깜짝 놀란 게 그 랩에 가니까 학생들이 전부 다 주식을 합니다. 전부 다 postdoc이고 박사학생이고 지도 교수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예, 충격적이었습니다. 케임브리지는 워낙 학구적인데 거기 가니까 랩 전체가 한마디로 주식 투자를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주식도 어디에 하고 있었냐면 DNA 칩 만드는 회사, 자기들이 기술 개발해서 연구도 해주는 그 회사의 주식을 10,000주, 2만 주 뭐 학생들이 갖고 있고 지도교수도 갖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논문에 앞서서 특허를 엄청나게 내는 겁니다. 특허가 그래 중요하고요. 저는 케임브리지 때 단 한 번도 특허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laughs> 하버드 가면 공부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그래서 그 조이처치 교수가 제 지도 교수인데 이제 회사만 한 몇십 개를 만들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는 이게 국민들한테 써야 된다. 대중한테. 이게 민주화가 돼야 된다. 우리 심지어는 우리가 하는 과학도 결국은 국민, 대중, 시민을 위해서 써야 된다라는 그게 이제 미국인 겁니다. 그게 이제 영국하고 차이입니다. 영국은 엘리트 교육 시스템이고 굉장히 고상하면서 깊이 들어간 어떤 그런 전문가적인 그런 철학을 갖고 있고 연구라는 거는 진짜 완전히 순수한 연구해야 돼 이런 식의 어떤 그런데 미국 가면 모든 게 시장이고 일반인이고 대중이고 많이 써야 되고 이런 겁니다. 굉장히 다른 철학인 거죠. 미국의 위대함이 있다 그러면 철저하게 그 링컨이 말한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뭐 국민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민주주의 그런 그게 깔려 있고 그것들을 먹여 살리는 게 뭐냐면 entrepreneurship, 사업인 겁니다. 회사인 겁니다. 미국에서는 회사를 만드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당연하기도 하고 투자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게 미국의 저력인 겁니다. 그게 지금 실리콘밸리. 우리나라면 그때만 해도 뭐 회사 한다 하면 돈 버는 거는 뭔가 잘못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이제 사회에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저한테도. 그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98년도에 제가 최초로 창업을 했습니다. postdoc하면서 그 하버드 의대에 있는 그 로저라는 학생이 그때 4학년이었나 뭐 졸업할 때 됐나 뭐 그랬는데 내보고 회사 같이 만들자. 자기는 의대 출신이고 나는 컴퓨터 프로그램 잘하고 MIT에 세계 최고의 그 스타트업 교수가 있다. 두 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들어오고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최초로. 이제 그게 최초의 창업이죠. 그때 회사가 잘 뭔지도 모르고 그냥 같이 하자 해서 이제 만들어진 거죠. 그 회사 망했고요, 당연히. 제 생각에 가정교육이나 학교교육이나 우리 사회의 신뢰가 무너지고 서로에 대한 어떤 존경 이게 무너진 가장 큰 이유는 과거 일제시대나 전쟁, 그다음 조선시대 말기 혼란기를 겪으면서 내가 정직하거나 신뢰를 하거나 이렇게 뭔가 그거의 본질에 충실하면 엄청난 고통을 당한다는 걸 경험을 한 겁니다. 사회 전체가 트라우마를 겪었고요. 그게 못 헤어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약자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존경 이런 게 없어지는 그런 문화가 더 계속 세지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지난 한 100년을 겪으면서 보니까 힘세고 배신하고 앞잡이질하고 뭐 하여간에 세상 이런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거를 다 겪어봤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치유가 안 된 겁니다. 이건 뭐 어떻게 치유를 해야 되느냐. 우리나라에서 제가 진짜 한마디 우리 국민이 꼭 진짜 들어야 되고 계속해서 애들이나 해야 될 한마디, 괜찮다. 영어로 말하면 It's alright. 괜찮다. 계속 제가 말하고 싶습니다. 제발 남들이 계속 협박하고 겁주고 이런 거에 휘둘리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학생들이, 특히 학생들이 어릴 때부터. 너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시험 너 성적 잘 안 받으면 누구보다 못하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이런 수많은 협박에 시달리고 죽을 때까지 쫓기는 겁니다. 무덤 갈 때까지 한국 사람은 태어나서 두세 살 때 유치원 갈 때부터 죽을 때까지 쫓겨갑니다. 엄마, 아빠, 선생들, 가족들, 뭐 친구들, 뭐 옆에 동료, 회사 이런 데서 끊임없이 계속 협박을 당합니다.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게 괜찮다. 학교 못 들어가도 괜찮고요. 대학 수능 떨어져도 괜찮고 재수해도 괜찮고요. 괜찮다라는 있는 그대로 받아주겠다는 거예요. 리스펙 해주겠다는 거예요. 당신 그대로 인정해주겠다는 거예요. 포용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한국이 포용이 없습니다. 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 존댓말 반말을 무조건 통일시켜서 어린이들한테 다 존댓말 쓰든지 아니면 우리 사회 전체에 반말을 쓰든지 아니면 새로운 뭐 말을 하든지 그랬고 말을 자체를 통일을 시켜야 된다. 남북 통일보다도 먼저 언어 통일이 필요하다. 어떤 위계나 이런 거를 사회에 해서 소통의 창을 열고 컨텐츠를 과학으로 채우고요. 왜냐하면 그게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보편타당한 상식이기 때문에. 근데 문제가 생기면 이제 사실 기반의 논리적으로 argue를 하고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아직도 한국 사람은 과학이 잘 뭔지를 잘 모릅니다. 제 인생을 들여다보면 서울대 자퇴해서 영국 간 게 제일 좋은 선택의 넘버원이었습니다. 근데 그거의 핵심은 뭐냐면 철저하게 완벽하게 100% 자기가 독립적으로 내린 결정입니다. 그게 최고의 선택이다. 후회되는 선택들은 상황에 타협했을 때요. 이런 경우입니다. 자기는 진짜로 이게 맞다고 생각하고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원하는 건데 옆에 사람도 그렇고 뭐 상황도 그렇고 막 우리나라도 그렇고 뭐 분위기도 그렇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자의반 타의반에 이제 끌려서 한 결정 있죠. 대학교 들어갈 때도 자기가 진짜로 설사 잘못되더라도 완전히 뭐 큰 실수가 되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옆에 사람들이나 뭐 누가 뭐 부모라든 이런 분들이 이래가지고 뭐 이런 식의 결정 있죠. 저는 그거는 철학적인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어린이들한테 우리나라 교육에서 자기 스스로가 결정을 내리는 완벽하게 100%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어로는 critical thinking입니다. 비판적인 사고. 그리고 백설공주를 가르쳐 줘놓고 거기에 대해서 백설공주를 믿고 아유 착하고 이렇게 뭐 이게 아니고 이거를 가지고 분석을 해서 네 의견대로 어떤 논리를 펴라 이렇게 합니다. 비판해봐라 이렇게 합니다. 그게 이제 과학 철학에서 나온 거거든요. 회의적인 사고, 비판 사고 있어야지 이제 독립적인 decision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과학 사상과 과학 철학의 요점이 뭐냐면 모든 게 팩트 기반의 사실과 논리, 합리성에 기반합니다. 이거는 신념이 아닌 거죠. 내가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뭘 믿기 때문에 이런 게 아니고 사실과 합리성 기반에 대한 게 팩트라는 거예요. 그러면 얼굴색이 달라도 돈이 적든 뭐 나이가 많든 교수이든 뭐든 5살짜리든 PhD 학생이든 총장이든 상관없습니다. 팩트와 합리성 기반, 그게 공통분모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과학이 유일한 인류를 묶는 공통분모입니다. 내 생각에는. 그럼 우리가 뭐 교황을 중심으로 뭉칠까요? 아니면 뭐 동양인을 중심으로 세계를 통일을 할까요? 뭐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이 모든 거에서 다 색깔을 다 빼버리면 진짜로 모든 사람이 동의할 수 있고 수긍할 수 있고 심지어는 따를 수 있는 그런 사상 체계나 시스템이 뭐냐면 과학입니다. 사이언스입니다. 사회가 건강해지고 튼튼해져서 위기나 독재 뭐 아니면 뭐 어떻게 뭐 휘둘린 거 뭐 이렇게 유행 이런 게 휘둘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걸 하려 그러면 과학 중심 철학 사회가 돼야 됩니다.